브로콜리를 좀 더 맛있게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로콜리는 각종 성인병 및 골다공증 예방, 항암 효과까지 좋은 건 다 가지고 있는 엄친아 같은 녹색 채소입니다. 이처럼 완벽해 보이는 브로콜리지만 송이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먼지와 이물질은 잘 씻기지 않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브로콜리를 씻을 때는 송이 부분을 밑으로 해서 물에 잠기게 담가주세요. 약 오 분 정도 담가서 먼지와 이물질을 물에 불려주세요. 오 분 이상 담그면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씨가 빠져나오니까 오 분만 담가주시고요. 움직이지 않게 모자 하나를 씌워주세요. 약 오 분 정도 지나면 브로콜리를 흔들어서 먼지와 이물질을 떨어지게 하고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씻어주세요. 이렇게 씻은 브로콜리는 물기를 털어내고 칼을 이용해서 송이 부분을 잘라내주세요. 칼 대신에 가위를 이용해서 자르셔도 됩니다. 단, 가위는 칼보다 위협적이지 않아서 브로콜리들이 탈출을 시도하니까 되도록 칼을 사용해서 잘라주세요. 잘라낸 브로콜리는 한 입에 먹기 좋게 이 등분 내지 삼, 사 등분으로 다시 한번 잘라주세요. 브로콜리 송이를 받치고 있던 이 꽃대 부분은 버리지 마시고 질긴 겉껍질 부분만 벗겨낸 후에 브로콜리와 같이 요리해서 드세요. 이 꽃대 부분에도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브로콜리와 익는 시간이 비슷하도록 얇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잘라놓은 브로콜리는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씻어주세요. 그래야 서로 맞대어 있어서 씻기지 않았던 부분까지 씻을 수 있습니다. 묵은 때를 씻어내서 한결 파릇파릇해진 브로콜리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전자레인지에 사용할 수 있는 뚜껑이 있는 용기를 준비해 주세요. 이제 준비한 용기에 씻어놓은 브로콜리를 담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려서 쪄주세요. 물 오십에서 백 밀리리터를 붓고 뚜껑을 덮은 후에 전자레인지에서 약 이 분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브로콜리는 물에 데치면 비타민씨나 엽산, 항암물질이 파괴되니까 이렇게 쪄주세요. 찜통을 이용하시거나 또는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면 좀 더 편하게 찔 수가 있습니다. 다 쪄진 브로콜리는 열이 있는 상태에서 놔두면 물러지니까 바로 찬물에 담가서 열을 식혀주세요. 이제 브로콜리와 볶을 부재료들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양파는 반 개를 준비해서 브로콜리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깐마늘도 준비해주세요. 깐마늘은 항상 행운을 불러다주는 일곱 알을 준비해주시고요. 편으로 삼에서 사 등분 정도 잘라주세요. 다진 마늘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다진 마늘을 사용하면 지저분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맛살도 준비해주세요. 브로콜리 한 송이에 맛살 네 개를 준비해주시고요. 맛살 역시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브로콜리와 양파만 볶아서 식탁에 올리면 침묵이 흐르고 분위기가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맛살을 넣어주면 브로콜리 두 개당 맛살 하나를 먹음으로써 입가에 미소가 번지고 식탁 분위기가 한층 밝아집니다. 웍이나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한 스푼 둘러주시고요. 편으로 썰어놨던 마늘을 넣고 볶아주세요. 이때 불세기는 타지 않게 중불로 조절해 주시고요. 마늘의 향이 올라오면 썰어놓았던 양파와 익혀놓았던 브로콜리를 넣고 볶아주세요.
마늘 기름이 골고루 섞일 때까지 살짝만 볶아주신 후에 감칠맛을 더해줄 양조간장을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굴소스도 역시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설탕까지 일 작은 스푼 넣어주신 후에 잘 섞어주세요. 지금부터는 불세기를 가장 센 불로 조절하신 후에 바닥에 수분이 증발하도록 볶아주세요. 간장과 굴소스, 설탕이 잘 섞여서 브로콜리와 양파에 묻을 정도로만 살짝 볶아주신 후에 잘라놓았던 맛살을 넣고 볶아주세요. 맛살은 익히지 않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양념이 묻을 정도로만 섞어서 살짝 볶아준 후에 바로 불을 꺼주세요. 여기에 참기름 이분의 일 스푼을 넣고 한 번 더 섞어주시면 맛있는 브로콜리 볶음이 완성됩니다. 몸에 좋은 브로콜리를 맛있고 질리지 않게 먹는 방법. 데쳐서 초장에만 찍어 먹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볶아서 드셔보세요. 브로콜리의 새로운 매력을 느끼실 겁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